동생이 밥 사 먹으러 가서 따라갑니다. 저는 안 사 먹을 거예요. 나 얼굴 살 좀 빠진 것 같아.
어, 그 몸이 전반적으로 빠져.
자꾸 몸이 빠졌다고 하는데 난 얼굴이 빠져야 되거든. 아, 얼굴이 얼마나 쪘었으면 지금 거의 오 킬로그램가 빠졌는데도.
오 킬로그램나 빠졌나?
거의. 빈속이지만 오늘 하루 힘들 예정이기에 요거 뭐
그치, 빈속에 먹으면 많이 안 좋던데.
어쩔 수 없어.
두유라도 하나 먹고 먹지.
어쩔 수 없어. 두유 먹을 기분이 아니야.
나 그때 빈속에 먹고 진짜 시겁했잖아.
언니도.
도대체 무엇을 위해 먹는 건데, 그럼? <laughs>
정아야, 잘 먹을게. 동생 친구가 준 거. 고마워. 너무 배고파서 아까 아침에 싸온 쉐이크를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먹으면 화장실 갈 것 같은데. 배가 살살 아픈다. 아, 먹기 싫어. 먹기 싫어. 먹기 싫어. 지금 시간은 다섯 시 넘어서 이제 여섯 시가 다 된 시간인데 오늘 일이 세 시에 끝나서 집에서 잠 좀 자다가 학원을 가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일어났거든요. 제가 오늘 학원 가기 전에 운동을 할까 생각하다가 몸에 힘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학원 갔다 와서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학원부터 가볼게요.
어떤 거 드릴까요?
허니 자몽 블랙티 하나 주세요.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아이스로 주세요.
어, 드시고 가시나요?
아니요, 테이크아웃.
아, 네. 다 되면.
이거 들고 학원 왔습니다. 저번에 샀던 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왔다고요. 지금 다이어트하고 아무것도 못 먹어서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laughs> 학원 보여드릴까요? 제가 다니는 학원입니다. 무슨 학원인지 예상 안 가시죠? 저는 학원을 끝내고 집에 왔고요. 오늘 하루 먹은 것도 없고 그래서 운동하기가 너무 힘들지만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째 날 눈바디. 첫째 날 눈바디입니다. 저의 지금 현재 몸무게는 육십오 점 몇이고요. 눈바디 육십오 킬로그램의 눈바디. 이 배가 문제고요. 첫째 날 운동 let's go! 저는 사이클 한 시간 돌리고 샤워까지 마치고 왔고요. 오늘은 요거 팩하면서 하루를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내일은 동생한테 말해서 가게 갈 때 걸어가야겠어요. 최대한 일상생활에서 많이 움직여줘야지 운동을 조금 덜해도 운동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지금 거의 안 먹고 있어서 운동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최대한 일상생활에서 많이 움직여줘야 된다. 여기 에센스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거 좀 접어가지고 다음날에도 좀 사용하는 편입니다. 와, 냉장고 넣어놨더니 시원해. 운동 끝내고 얼굴에 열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걸로 탁 켜주면은 어, 좋다. 어, 어. 그럼 저는 이거 하고 다리 푸는 풀리어 하고 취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튿날 아침이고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힘이 안 나가지고 요즘 잠도 또 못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은 접었고 일단 출근해서 일하고 집에 와서 쉬고 운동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육십사 점 구를 찍었거든요. 근데 체중계에 올라가니까 육십오더라고요. 살짝 아쉬운 감이 있지만 그래도 오늘 내로 육십사로 내려갈 것 같아서 빡시게 해서 내일은 꼭 육십삼을 찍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좀 무리를 하죠. 내일 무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곧 다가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요거 하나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국물을 좀 먹어야겠어요. 너무 차가운 것만 먹으니까 속이 더 안 좋은 것 같아. 아, 계란 또 먹을까 말까 고민인데 일단 이것만 먹을게요. 삼십 분 걸려서 가게 도착을 했는데 저는 걸어오고 동생은 버스 타고 오거든요. 근데 동생한테 가게 없는 척 하려고 지금 불 끄고 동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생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갈 때도 동생이랑 걸어가는데 동생이 맛있는 거 잔뜩 샀어요. 근데 저는, 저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laughs> 참을 거예요. 근데 냄새가 미쳤거든요.
동생은 먹지만 난 안 먹는다.
너랑 나랑 다른 인격체야. 강아지 간식 사러 왔어요. 저 아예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컵누들 우동 맛에서 요거 컵누 요거 요거 컵 컵 누들 우동 맛인데 면 빼고 국물만 담았고요. 그리고 씹는 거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쿠팡에서 산 반숙란 요거 하나 같이 먹어줄 예정입니다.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국물만 먹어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계란 하나랑 국물 반 먹었는데 벌써 배불러서 여기까지만 먹으려고요. 원래 배부를 때 멈춰야 되는 거 알죠? 지금은 다이어트에 관해서 극도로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 최대한 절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이십칠 분. 강아지 산책을 다녀왔고요. 지금 극단적인 다이어트로 인해 영혼이 상실된 그런 기분이 듭니다. 오늘 운동 안 하고 일 갈 때 삼십 분, 갔다 올 때 삼십 분 걷고 강아지 산책한 걸로 운동 퉁치기로 했고요. 먹은 게 없는데 어떻게 운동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죽고 싶지 않아서 오에스를 사왔습니다. 아지야, 아직 먹는 거 아니지? 저는 이 먹는 것에 집중하기 위해 카메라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학원 왔습니다. 오늘 오기 전에 걸어오려다가 버스 타고 왔고, 오늘은 오에스 두 개와 동생이 만든 스파게티 브이앱을 먹었습니다. 학원 갔다 왔는데 너무 안 되겠어서 컵누들 매콤 찜닭 맛을 먹으려고 합니다. 사실 파스타랑 들기름 막국수 먹고 싶은데 그거 먹을 바에 이거 먹는 게 나으니까 그냥 이걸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존맛인 거 알죠? 여러분, 저 운전 인생 삼 개월 만에 첫 사고가 났고요. 지금 사고 난 지 한 시간 됐는데 한 시간째 보험사 안 오고 있고 상대방 차랑 상대방 보험사는 그냥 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 보험사 아저씨랑 통화를 해서 자기들끼리 이야기해서 갔고, 저 혼자 지금 도로에서 덩그러니 한 시간째 보험사 아저씨 일단 여기거든요. 네, 여기. 기사님 기다리는 동안 오줌이 너무 마려워서 파출소 갑니다. 파출소 가서 쉬사 쉬어야지. 어찌저찌 처리 잘해서 집에 가고 있고요. 사실 운전 못할 것 같아서 대리기사님 부르고 싶었는데 대리 부르고 싶었지만 멘탈 꽉 잡고 제가 직접 운전해서 갑니다. 제 과실이 더 크고 최대 구 대 일까지 나올 수도 있다네요. 제발 대인 접수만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게 제 바람입니다. 여러분, 제가 먹방을 보다가 참지 못하고 비마트를 시켜버렸어요. 제가 다이어트만 하면 먹방을 보는 습관이 있거든요. 과자도 시켰는데요. 소금빵이랑 초코빵, 오잉 노가리찌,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프레시베리, 제가 진짜 좋아하는 볶음우동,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소바바 치킨까지 시켰습니다. 비마트에서 파는 소바바 치킨은 비싸니까 되도록이면 드시지 말라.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그 볶음 우동을 만들어 왔고요. 다이어터니까 소바바 치킨은 세 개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는 걸 진짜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먹방 채널을 따로 하나 팔까 생각 중이에요. <laughs> 먹는 걸 포기할 수가 없어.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참고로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 너무 안 먹으면 살 안 빠지는 거 알, 아시나요? 이렇게 안 빠지다가 가끔 이렇게 뭐 먹어주면은 그 다음날 살이 빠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내가 진짜 너무 안 먹어서 그런 거니까 드셔주세요. 저도 혹시나 내가 살이 안 빠지는 게 지금 너무 안 먹고 있어서 안 빠지는 게 아닌가 싶어서 먹기로 했습니다. 그럼 저는 도파민 걸이니까 유튜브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방 let's go!
오늘은 제주도로 갔던 동생이 오는 날입니다. 동생이 오는 날이라서 빨래도 좀 하고 집을 깔끔히 좀 해보려고요. 여행 갔다 왔을 때 집이 지저분하면은 짜증나잖아요. 지금 몸무게는 계속 안 빠지고 있는데 몸은 엄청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오십 킬로그램대 때 들어가는 청바지가 지금 편하게 잘 들어갈 정도로 살이 빠졌는데 저는 숫자에 집착하는 걸이라서 만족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그 이벤트까지 삼 일이 남았는데 삼 일 동안 단식, 물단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삼 일 동안 좀 수분을 바삭 말리고자 삼 일 동안 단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빨래를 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빨래를 두 번 정도 할 예정입니다. 수건 한 번 하고 옷도 한 번 하고. 여러분들이 봐도 저 살 좀 많이 빠지지 않았나요? 지금 몸이 완전 빠졌거든요. 여기랑 얼굴이랑 뱃살도 진짜 많이 들어가고. 야, 아이 새끼. 저 천둥벌거숭이 같은 강아지.
서울에서 빛나고 있는 운명 같은 우리의 사랑.
제가 단식을 하려고 했는데요. 현기증이 진짜 너무 심해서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동생이 제주도에서 사온 요거 에그타르트 하나를 먹으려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먹고 싶어서 핑계 대는 게 아니라 제가 예전에 단식하다가 엄마랑 동생 보는 앞에서 기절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혼절했거든요. 진짜 엄마 아빠, 아 엄마 아빠란다. 아, 아빠 안 계시는데? <laughs> 이제 엄마랑 동생 앞에서 이렇게 뒤로 대가리 박고 쓰러진 적이 있었거든요. 끼니를 만약에 하루에 한 끼만 먹어도 현기증이 진짜 심한 사람이라서 불안해가지고 그냥 요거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그 동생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아, 원래 파이 하나도 안 질기고
개질인데? F, F? 되게 차가워.
그 더 돌리면 되는데.
오늘 동생이 뼈찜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뼈 좀 <laughs> 그 뼈에 붙어있는 살코기 좀 얻어먹고 그리고 당면 조금 먹었어요. 그리고 먹고 운동 사십 분 했습니다. 아, 근데 어제 말했나? 지금 기억력이 가물한데 제가 육십삼에서 살이 죽어라 안 빠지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생리였다. 생리 전이어서 안 빠지고 생리가 터져서 안 빠졌다. 하루 한 끼 겨우 먹는데 운동도 하루에 한두 시간 하는데 살이 안 빠지는 게 이상해서 보니까 생리 때문이었다. 그래서 생리 끝나면 빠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저 지금 이쪽 눈이 마팅이 갔거든요. 마팅이 갔다기보다는 새로운 쌍꺼풀이 생겼어요. 이거 쌍수한 건데 그 위에 저의 원래 쌍꺼풀 라인에 이렇게 생겨버렸습니다. 친가 쪽이 다 쌍꺼풀이 짙어요. 짙은데 제가 약간 없이 태어났는데 그 눈꺼풀에 쌍꺼풀 라인 그 뭔지 알죠? 주름 같은 게 있었어요. 나이 들면은 사촌 언니도 이렇게 생겼었는데 저도 딱 그런 건가 봐요. 태어났을 때부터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아쉽네. 저는 팩하려고 합니다.